오오 그거 다 먹을 만큼만 갖고 가세요 그러길래, 아 이거 먹고 또 먹을 거예요 그러니까 사장이 어? 알겠습니다 하고 갸우뚱 하시더니 가시더라고. 근데 인간이 지을 수 있는 그런 불쾌한 표정은 처음 봤었거든. 음, 그러게. <laughs> 맛있는 거 먹고 살아야지. 어, 계란볶음밥 양 꽤 많네. 음, 구워바로 온 것 같고. 어? 아, 아, 오, 계란볶음밥 되게 많이 준다. 대망의 마라샹궈. 유부가 궁금했다. 유부가 되게 맵다는데. 음, 맛있네. 근데 그냥 매콤한 유부네. <laughs> 꿔바로우가 엄청 바삭해 보인다. 근데 식초향이 다른 데보다 좀 강한 편인 것 같고. 음, 맛있네. 밥을 얹어서 유부 추가. 음, 음, 의외로 밥이랑 조화가 괜찮네. 음. 야, 탄수화물에 탄수화물 써먹기. 음. 아니, 아니, 칸예 웨스트. 상급은 그냥 없다고 생각해야지. 음. 유부를 몇 개 넣어준 거야? 천오백 원이었는데. 아, <laughs> 하하, 그러네. 유부구나. 애들이 그냥 양꼬치를 그게 주문하면 나오는 게 아니라 꽂혀 있는 거를 갖고 와서 먹는 거였어. 근데 이렇게 큰 나무 대접에다가 애들이 피라미드를 쌓아서 갖고 오니까 사장님이 어어어 그거 다 먹을 만큼만 갖고 가세요 그러길래, 아 이거 먹고 또 먹을 거예요 그러니까 사장이 어? 알겠습니다 하고 갸우뚱 하시더니 가시더라고. 근데 우린 맥주도 안 먹고 술도 안 먹고 그날 손님이 또 없었단 말이야. 사장님 눈이 계속 마주치는 거야. <laughs> 잠깐 담배 피우러 나갔다가 야 그만 먹자 그랬어. 왜 그러는 거야? 우리가 잘 먹는 건 맞는데 오늘 손님도 없고 뭐 좀 그거 하다 그러니까 어차피 망할 가게는 망하게 돼 있다고. 이왕이면 맛있게 먹고 가는 게 그래도 사장이 기분 좋지 않겠어? 그러니까 들어보니까 막 틀린 말도 아닌 것 같아.
그래갖고 그 피라미드를 세 번 먹었거든. 근데 세 번 먹기 전에 두 번 리필했을 때 그 바게스가 다 떨어졌단 말이야. 사장님 고기 없어요? 그러니까 와, 진짜로 인간이 지을 수 있는 그런 불쾌한 표정은 처음 봤었거든. 막 얼굴이 이렇게 찌그러지더니 막 예 그러더니 <laughs> 주방에 들어가더라고. 그 뒤부터는 뭐 우리가 무한 리필을 안 가면 좋은 손님이야. 가게 마을에 충무김밥 이십 줄 갖고 사장님 울먹이다. 아, 진짜로? 귀엽다. 힝, 더 이상은 안 돼 하면서. 너도 상상력 좋다. 금연과의 싸움이지. 아니,
각성제.
아니 너무 감사합니다. 근데 와, 나중에 혹시나 뭐 시키고 싶은 거, 아, 홍어 먹을까? 응, 다이어트 끝나고 또 홍어 먹는 거 좋아하잖아. 아니 지금은 삭힌 방어는 먹으면 죽습니다. 예. 삭힌 방어는 먹으면 죽어요. 그 홍어는 예, 괜찮은데 그 비브리오균 나와갖고 기생충 감염도 심해지고, 예, 아 죽으라고. 음, 그거는 좀 무섭네요. 어. 목숨 방어였노. <laughs> 아, 웃겼다. 음, 이렇게 멘트 좋았어. 좀 쉬었다 먹자. 어우, 전에 먹어야 돼. 한 시대가 <laughs> 저물어 가는구나. 아, 다 먹어? 아, 다 먹으면 먹을 수는 있어. 어. 다 먹어? 아니, 계속 실망하게 그만 먹어. 너는 참, 가끔은, 어? 이쁘다가도, 새끼가 미운 말 한마디로 다 까먹네, 저. 싸요, 새끼 저거. 사이좋게 좀 지내볼 방법이 없냐. 멘트가 너무 매서울 때가 있어.
세상이 아름다운 이유 Catch you, catch you, catch me.